이번 시간엔 진나라 유민의 터전을 멀리 이곳 한반도에서 다시 일으킨 문무왕이라는 제목으로 이곳에 왔습니다. 예, 신라 문무대왕릉비라고 하는 문무왕 업적 기념비는 국가 통일적 목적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거저거 막 다 집어넣은 게 되겠고요. 비석에 화관지후, 투후, 성한왕 이런 그 생선 글귀들, 이것은 진한의 역사를 보여주는 거라 하겠습니다. 진한은 고조선이 망하면서 그 유민이 남하여 경상북도에 거주하면서 역사에 등장하죠. 진한은 대대로 북방민의 이주가 두드러진 곳입니다. 고조선이나 진시황, 진나라 이외에도 한나라가 한반도 북부를 점령하고 세운 낙랑인들 역시 고구려 압박 때문에 지속적으로 진한에 유입됩니다. 그래서 진한인들은 북쪽 평양 지역의 낙랑인들을, 사실 종북, 친일, 여기 영남 지역이었어요. 경북 지역이었고 호남이 아니었던 거예요. 결국 까놓고 보니까 그랬다는 거죠. 낙랑인들, 평양 지역 낙랑인들 자신들이 두고 온 사람들이라고까지 했다는 사실. 이 점에서는 종북 친일이 영남에 해당이 된다. 진한 사람들 중 다수가 이 고조선계, 고조선을 이은 낙랑 사람들입니다. 진한 사람들은 이웃국 마한 사람들과 다른 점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마한 사람들은 말과 소를 이용할 줄을 몰랐지만 진한 사람들은 수레를 몰고 말을 타고 다녔습니다. 진한은 북방민족의 성격을 많이 띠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수레에 필요한 철제 도구들을 스스로 만들어 주변국에 철을 판매하고 집을 짓고 예절을 지키는 등 마한 사람들에 비해서 발달된 문명을 누리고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백제 신라 시대로도 이어지면서 비교가 되죠.
백제가 부여계로 농경민족이라면 신라는 선비계로 기마민족이다. 예, 4세기 이후 왕족을, 백제 왕족과 신라 왕족을 비교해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럼 문무왕 비문을 뜯어봅시다. 화관지후 진백 파경진씨 투후 가주몽 성한왕 문무왕. 지난 편에서 했는데 한 번 더 다뤄볼게요. 혹자는 김일제의 5대 후손인 성한왕이 신라김씨 시조라면서 그 후 7대 연결고리가 설명되어 있지 않으니 김일제의 신라김씨 시조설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7대는 김일제로부터의 7대를 말하는 게 아니다. 이걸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해석은 자연스러워지죠. 화관지후로부터 문무왕에 이르기까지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었던 시기다. 예, 그거를 일컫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문무왕릉 비석은 진한인들을 대상으로 쓴 거라고 하겠습니다. 예, 경북인 용도다. 정확하게 말하면 경상북도 사람들 용도다. 예, 경상북도 사람들의 한반도 집권기 역사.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이 문무왕릉 비석으로 우리는 경상북도, 예, 이곳 진한의 태고적 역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예, 4만 중 하나인 진한의 역사. 예, 비석 앞면인 24행에 이렇게 나오죠. 진백의 터전을 다시 일으켰다. 예, 그렇게 나온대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 말해볼까 합니다. 예, 지금 이곳은 영주시 풍기읍 금계리고요. 예, 진씨 본관 중에 풍기진씨가 있죠. 예, 진한은 진나라. 예, 여기서 진씨는 이제 진나라 할 때 진인데, 진한은 진나라 유민들이 피난 온 곳이기도 합니다. 예, 또한 이곳 그 금계리는 예, 정감록에서 십승지, 어떤 피난처로 꼽힌 곳이죠. 예, 흔히 풍기라고 하면 인삼이 생각납니다. 예, 방금 인삼을 샀어요. 예, 사가지고 오느라 조금 시간 텀이 걸렸는데, 예, 바로 이곳에 오지 않고 중간에 들러서 인삼을 사고 이곳에 왔습니다. 예, 흔히 풍기라고 하면 인삼이 생각나는데, 하지만 십승지 땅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이곳 풍기입니다. 예, 조선의 노스트라다무스라는 별명이 있는 격암 남사고 선생이 소백산맥을 지목했죠. 십승지 땅의 중심은 이곳 소백산 아래 경북 영주시 풍기읍 금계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금계라는 이름은 금빛 찬란한 닭이 알을 품었다는 이른바 금계포란, 이 지세에서 따온 것입니다. 예, 이건 김씨 거예요. 예, 모용씨 게 아니에요.
김부식, 김군수 절손대죠. 그 다음에 김소, 김구만, 거기도 금계포란형 썼다는 그러니까 팩트라기보다는 이제 설화 쪽에 가까운데, 아무튼 김고 김수만 부자도 피보죠. 무슨 제주도인 것 같네 느낌이. 예, 제주에도 풍기 진씨가 많다고. 예, 경북을 벗어나면 단연 제주도가 바로, 예, 저번에 지금 제주편 갔을 때는 찍지 못했는데 삼별초 찍느라고. 예, 좌우지간. 어우, 예, 저 항상 빗자루가 있다고 블로그 보니까. 예, 각자 청소하시고 돌아가시라. 예, 이용했으면 청소하시고 돌아가시라. 이 영상 올리면 또 이제 여기 찾아서 사람들이 또 올 수도 있겠죠. 아, 예, 경치가 좋네요. 예. 예, 금계포란의 지세에서 따온 게 되겠습니다. 금계란 이름이 금빛 찬란한 닭이 알을 품었다. 예, 김씨 거죠. 금계란 이름은 금계리 뒤편 소백산 자락에도 있어요. 풍기읍에서 소백산 쪽으로 더 들어간 자리의 산정에는 금계 바위가 있습니다. 닭의 벼슬 닮은 두 개 바위인데 닭의 눈이 있는 자리에 보석이 박혀 있었다 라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어느 날 보석이 탐이 난 나그네가 바위에 올랐다가 천둥과 벼락을 맞아 죽고 말았고 보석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아, 여기 오니까 진짜 무슨 저기 북한 뭐 평양 느낌? 예, 뭐 개성, 예, 특히 개성, 예, 개성에 온 느낌이 나네요. 아주 인상적입니다. 수령님의 은혜 덕분에 저희들이 잘 먹고 살고 있습니다. 뭐 이런 그 조선방송 의사 있잖아요. 예, 그런 거 한번 봤는데 그런 게 생각이 나네요. 예. 김씨니까, 예, 김씨, 모용씨 말고요. 김씨. 김씨 속에 모용씨가 있거든요. 모용씨 아닌 김씨들을 지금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을 얘기한 거고, 이게 낙랑, 고조선, 평양, 그 다음에 경북 이렇게 내려온 게 되겠습니다. 중국 진나라, 고조선, 평양, 경북 이렇게 내려오는 게 되겠습니다.
예, 닭의 눈 있는 자리에 보석이 박혀 있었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오죠. 어느 날 보석이 탐이 난 나그네가 바위에 올랐다가 천둥과 벼락을 맞아 죽고 말았고 보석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다. 이곳 금계리가 정감록이 말하는 재난이 들지 않는 땅이라는 소문이 돌면서 난리가 있을 때마다 이 골짜기에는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예, 일제 때도 그랬고요. 6.25 때도 그랬어요. 금계리 주민 중 열아홉은 정감록을 믿고 찾아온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들 후손이라고 한답니다. 특히 이북 출신이 많았으니 평안도가 가장 많고 황해도, 함경도 순이었다고 주민들은 기억합니다. 예, 풍기진 씨를 보겠습니다. 예, 시조 진필명이 당나라 고종 때 병부시랑에 올랐는데 무열왕 때 소정방 등과 함께 나당연합군의 장수로 참전해서 백제를 멸망시킨 뒤에 돌아가지 않고 신라의 귀화해서 태운백에 봉해졌다고 합니다. 예, 뭐죠? 예, 안 맞잖아요. 제가 말한 하타씨는 고대 씨족인데 이 중국 당나라 안 맞죠? 여기서 개통이라는 말을 넣었습니다. 예, 진씨 자체가 워낙 루트가 다양하죠. 그래도 이 진나라 진을 쓰는 진씨니까 좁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베풀진을 쓰는 여양진씨 같은 경우는 그냥 여차 없죠. 예, 중국에서 온 게 뻥이라 믿고 운영하는 네이버 블로거도 봤습니다. 예, 그래서 최종 뻥인 게 결정나면 예, 폐쇄하겠다고 하네요. 아무튼 지금 제가 찾는 것은 진한 때, 예, 진한 시대의 하타씨고요. 이 당나라 때 무열왕 때 입국한 진씨 말고, 예, 정확하게 말하면은 진나라 때, 그러니까 그 진한 때, 예, 아무래도 그 제가 찾고 있는 그 신라 초기, 예, 진한, 흔히 신라라고 퉁치는데 이 진한 시대 하타씨에 대한 이해적 밑바탕 배경을 위해서 잠시 내려왔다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일종의 그 TK 경계선 긋기인데요. 여기서 우리는 후기가야, 그러니까 고령 대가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러한 폭넓은 바탕 속에서, 예, 경상북도라고 했을 때 안동김씨, 경주이씨, 고령박씨 이렇게 그 트라이앵글 딱 그어지거든요. 예, 오늘날 현대 경북의 정체성을 설명하는 이제 세 개 코드가 있다면은 안동김씨, 경주이씨, 고령박씨로 이렇게 압축이 되는데 김이박 순으로 이렇게 코드로 묶자면은, 예, 그러한 그 폭넓은 바탕적 이해를 위해서 고령 쪽으로 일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한 이해의 바탕 속에 또 이 진백, 예, 진나라 유민이 고조선을 거쳐서 낙랑 평양을 거쳐서 이제 이곳, 예, 경북에 왔다. 그러니까 고조선 평양에서 바로 경북에 온 사람들이 많고요. 예, 이제 이보다는 이제 중국 진나라에서 온 사람들은 좀 더 적겠죠. 그래서 진한이라고 할 때 그 진나라 진을 쓰는 하는 이제 별칭이고, 예, 실제로는 그 진국, 여기 진인, 진국 할 때 그 진한을 더 쓰는 것은 이제 고조선에서 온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가면서 마지막 borderline을 그을 것인가 문제에 있어가지고 이제 고민이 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어디까지가 TK인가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K 경계를 지으려 내려가고자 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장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내려갈 수가 없도록 됩니다. 예, 다음 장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직 여기 관리인이 오신 것 같은데, 예, 뒤쪽에 예, 촬영 중에.
예, 여러분 지금 풍기진씨 루트를 따라서 여행을 투어를 하고 계십니다. 예, 본 채널은 역사 투어, historic 투어 채널이고요. 예.
예, 그러면은 다음 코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